안녕하세요. 김데이빗 선교사입니다. 날마다 메시지 한마디씩 함께 생각해보는 DK 짧묻답 짧게 묻고 답하다입니다. 오늘도 특별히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키이우에서 2시간 떨어진 타라샤에서 DK 짧묻답으로 인사드립니다. 위험하다고요? 예수님이 옆에 없는 곳이 가장 위험한 곳입니다. 여러분의 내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 것, 혹시 하나님의 내 것을 내 꺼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일까요? 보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은 구원이고 회복이고 생명이었지만 내가 고작 했던 일은 죄를 부풀리고 치닫게 했던 것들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생각했던 내 것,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 하나님의 내 것이었습니다. 그냥 내가 잠시 빌려 쓰고 있는 것들입니다. 렌트카를 자랑하는 사람이 없듯이 내 꺼라고 하는 사람이 없듯이 우리 삶도 그래야 합니다. 하나님의 내 것, 바로 나임을 알아야 하고 이 땅에서 허락하시는 삶도 하루하루 숨쉬는 날들도 주님이 빌려주신 것임을 말이죠. 빌린 렌트카 그저 주차만 하고 있지 않듯이 내 꺼라고 열심히 닦고 광내며 시간을 보내지 않듯이 그 렌트카 탔으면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가야 합니다. 주님이 빌려주신 오늘이라는 렌트카, 오늘은 어디로 향할까요? 여러분의 오늘이라는 렌트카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요? 세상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인가요? 오늘의 DK 짧묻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